필드 나와서 바람 많이 불 때 드라이버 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람이, 뒷바람은 상관이 없는데 약간 앞바람이 불 때는, 앞바람이 불면 어쩔 수 없이 거리는 덜 나는데, 덜 나기 때문에 더 세게 치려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임팩트를 빵 더 세게 빵 치는 순간에 스핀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럼 스핀 양이 많아지면은 공이 굉장히 많이 떠올라요. 그러니까 바람을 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스핀이 <laughs> 걸려서 바람을 타오르면은 공이 뜨기만 하고 거리가 전혀 안 나거든요.
제가 오늘 공이 뜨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그너스 효과라고 하는데요. 이 매그너스 효과 때문에 공이 떠오른다고 해요. 그 매그너스 효과란 무엇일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팩트를 하게 되면요, 공은 스핀이 생기게 되는데요. 공이 스핀 양이 드라이버가 보통 알피엠 이천 알피엠 정도가 조금 넘게 생긴다고 합니다. 알피엠이라고 하면 분당 회전수를 의미하는데요. 자, 공이 회전을 하면서 공의 진행 방향 앞으로 공이 날아가게 되겠죠. 그때 앞바람이 불기 시작해요. 그러면 공이 방향, 진행 방향과 바람이 맞서게 됩니다. 그때 공은 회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의 윗부분은 같은 방향, 바람과 같은 방향이고 공 밑부분은 바람과 반대 방향으로 밑부분에서 공기 저항이 생깁니다. 그러면 공기 저항으로 밑에 부분은 압력이 높아지고 공 위에 부분은 압력이 낮아지면서 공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걸 매그너스 효과라고 합니다. 바람이 불지 않을 때 일반적인 보통 탄도는 어떻게 올라가냐면 약간 포물선을 그리면서 공이 탄도가 생기고요. 맞바람이 불 때는 스핀 양이 많아지게 되면은 공이 매그너스 효과 때문에 급격히 떠올랐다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핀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매그너스 효과 때문에 더 많이 공이 떠오르게 되죠. 그러면 공의 거리가 많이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피, 공의 스핀이 최대한 적게 들어가도록 노력을 해야 해요.
그래서 바람이 불 때는 오히려 더 멀리 보내려고 하시면 안 되고 부드럽게 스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공의 스핀 양을 최소한으로 줄이시는 게 제일 멀리 보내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바람이 불 때는 내가 더 바람을 이겨보려고 더 세게 치려고 빵 치면은 공이 떠오르기만 하고 아예 거리가 안 나요. 바람 불 때는 팔로우 피니쉬를 끝까지 천천히 해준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부드럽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임팩트에 스핀이 덜 들어가게, 임팩트 힘이 덜 들어가게 만들어 주시는 게 바람을 제일 안 타요. 그렇게 치셔야 공이 거리 손해가 많이 없어요. 크게 많이 세게 치는 것보다 더 멀리 나가요. 탄도를 낮게 하기 위해서 좀 낮, 티도 낮게 꽂고 탄도를 낮게 치는 샷을 프로들은 하거든요. 근데 그 샷이 자칫 잘못하면은 몸이 들어가면서 임팩트를 더 세게 치는 스핀량이 더 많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더 탄도를 낮게 하거나 티를 낮게 꽂아서 치려고 하시는 샷보다 오히려 그냥 부드럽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효과가 나올 거예요. 프로 따라서 탄도를 낮게 하려고 같이 이렇게 몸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낮게 치려고 하면은 공이 더 떠오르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거리가 더 안 나고. 그래서 바람이 불 때는 절대 바람을 이겨내려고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스윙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거리가 조금 더 많이 나갈 거예요. 바람 불 때는. 바람 불 때는 그렇게 한번 꼭 그 부분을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스핀 양이 덜 들어가게끔. 아시겠죠?